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세요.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창세기 사십오 장 팔 절 상반절 말씀. 어느 날 애굽의 바로왕이 이상한 꿈을 꾸었어요.
무슨 꿈이 이리 뒤숭숭하지? 무슨 뜻인지 꿈을 해석해 줄 수 있는 사람을 찾아봐야겠어.
바로는 요셉이 꿈을 잘 설명해 준다는 이야기를 듣고 감옥에 갇혀 있던 요셉을 불렀어요.
네가 이스라엘에서 온 요셉이냐? 꿈을 잘 해석한다지?
네, 그렇습니다.
내가 아주 이상한 꿈을 꾸었어. 잘 듣고 그 뜻을 말해보거라. 꿈에 야위고 못생긴 소 일곱 마리가 살찌고 아름다운 소 일곱 마리를 삼켜버렸다. 그리고 다시 꿈을 꾸었는데 가느다란 일곱 이삭이 튼튼한 일곱 이삭을 삼켜버렸다.
하나님이 앞으로 일어날 일을 미리 보여주신 겁니다. 애굽에 칠 년 동안 큰 풍년이 든 다음 칠 년 동안 큰 가뭄으로 먹을 것이 부족해질 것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을 뽑으셔서 풍년이 드는 동안 곡식을 모아서 가뭄을 준비해야 합니다.
듣던 대로 요셉 너는 참 지혜롭구나. <laughs>
바로는 요셉의 설명을 듣고 매우 만족했어요. 요셉이 꿈을 해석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지혜를 주셨기 때문이에요. 우와, 요셉이에요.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었어요. 바로 왕은 요셉을 총리로 세워 애굽의 모든 일을 맡겼어요.
자, 자, 곡식을 이쪽에 차곡차곡 쌓으세요.
네! 영차! 영차!
요셉의 말대로 칠 년 동안 풍년이 들어 곡식이 넘쳐났어요. 요셉은 앞으로 가뭄이 일어날 다음 칠 년을 대비해 곡식을 잘 모아두었어요. 칠 년이 지나고 요셉의 말대로 가뭄이 시작되어 먹을 것이 부족해졌어요.
자, 여기에 곡식이 있으니 어서 어서 가져가세요.
요셉은 모아두었던 곡식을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었어요.
요셉의 가족이 있는 이스라엘에도 가뭄이 들었어요. 요셉의 형들도 먹을 것을 구하러 나왔어요.
애굽에는 곡식이 많이 있다고 하는구나. 그래, 어서들 가자.
요셉의 형들은 먹을 것을 구하러 애굽으로 갔어요. 애굽에 도착한 형들은 바닥에 엎드려 애굽의 총리인 요셉에게 절했어요. 형들은 요셉을 알아보지 못했지만 요셉은 형들을 알아보았어요.
이리 가까이 오세요. 형님들, 제가 요셉이에요.
아니, 당신이 내 동생 요셉이라고요?
형들은 오래전에 요셉을 애굽에 판 일 때문에 걱정하고 무서워했어요.
형님들, 두려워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저를 형들보다 먼저 이곳에 보내셔서 많은 사람의 생명을 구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일을 하셨어요.
요셉은 형들과 아버지를 애굽으로 모시고 와서 안전하게 살게 했어요.
끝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요셉을 어려움 속에서도 끝까지 인도해 주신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이 끝까지 인도해 주심을 믿어요.